저 앞에 보이는 산이 Camelback Mountain 같습니다. 벌들 목마른가 보다. 식수대에 왜 이렇게 모여있지? 내가 물 틀어줄까? 야, 물 마셔 얘들아. 지금 우리가 여기 있으니까는
Three dudes. Looks like Bobby Rock.
2704feet?
The other two are the
와, rating extremely difficult. 겁나 어렵다네요. 일단 여기 정상까지 가는 게 목표긴 한데, 아, 오늘 무지하게 더워요 지금. 어쨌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이 정말 울퉁불퉁하네요. 엄청 가파르기도 하고. 근데 아직까지는 easy section이라는 거. 와, 계단. 이 계단 하나하나 높이가 장난 아니에요. 와, 여긴 진짜 양손 양발 다 써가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If you're wondering where these two people are in the world today, my name is Emma. This is Isaiah. He's from New York. I'm from North Dakota. And we're here hiking Camelback. And your dad left you right here, so we're gonna say hi. Have a good day. We were just talking to your camera, if you don't mind.
What did you say?
That's my favorite part.
We were just telling her who we are and where we come from and have a good day.
Okay, make sure to say don't make me. <laughs> Bye, thanks, you too.
Oh yeah.
와.
You getting in?
Yeah.
All right.
<laughs>
I saw I was a little late on the pic.
That was awesome!
Okay, he was here.
제가 지금까지 다녀온 그 어떤 hike보다 훨씬 더 힘듭니다, 여기가 지금. 지금 저기가 끝 같은데, 와, 씨. 다 올라갈 수 있으려나? 아, 저기 사람들 보이네요. 저기도 만만치 않구나. 와, 여기 진짜 미쳤다, 미쳤어. 아, 다 올라왔네요, 이제.
여기는 줄이 좀 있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아직도 더 가야 됩니다. 아, 이거 말도 똑바로 안 나오네. 아, 진짜 저 꼭대기에 얼마나 대단한 view가 있는지 한번 두고 보겠어. 이렇게 날 개고생 시킨단 말이야? 저기 위에 사람들 보이는데 저희가 끝 같습니다. 진짜 살다 살다 이렇게 힘든 하이킹을 처음 해보네요. 끝이 보인다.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 와, 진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view는 볼 거 없네요. <laughs> 와, 여긴 집인가? 집 아니겠지? 겁나 좋다. 와, 여기도 이건 집 같다. 크, 여기도 좋네.
피닉스에서 동쪽에 있는 고급 저택들이 즐비한 부촌 스카츠데일에 위치한 Camelback Mountain이라는 이 산의 이름은 산의 생김새가 마치 낙타의 등 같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피닉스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는 이 산은 좀 전에 저의 개고생을 보셨다시피 뭔가 좀 challenge한 하이킹을 원하는 분들이 찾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 정도로 가파른 줄 진작에 알았더라면 아마도 전 안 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피닉스를 떠나고 나니 자꾸만 생각이 나는 묘한 매력을 지닌 것 같네요.
이제 슬슬 내려가 봐야겠습니다. 와, 내가 이걸 올라왔어? 미쳤네. 여기 아까 제가 올라오면서 너무 가파르다고 징징댄 계단인데 여기가 제일 쉬웠네요. 이제 다 내려왔네요. 와, 진짜 여기는 두 번 하라고 그러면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유튜브만 안 했으면은 중간에 가다가 포기했을 거예요. 정말 올라가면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진짜 이 다섯 손가락에 모자랍니다. 그래도 갔다 오니까 보람 있네요. 지금 제가 갔다 온 데가 Echo Canyon Trail이니까는 1.2마일밖에 안 되네. 와, 2km? 2km 좀 안 되는 거네. Extremely difficult. 와, 인정. 완전 쌉 인정. 아, 근데 저번에 하이킹 했을 때처럼 지금 새끼발가락이 또 아파요. 물집 생긴 것 같아.
에이, 또 물집 생겼어. 지금 새끼발가락이 닿는 곳에 이 안으로 만져보니까는 패딩이 벗겨져 있어요. 근데 겉모습은 괜찮은데. 이 신발을 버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여기 밑창도 좀 닳았고, 아니 얼마 안 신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제 발이 계속 아프니까 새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시원한 거, 시원한 거. 맥주는 여기서 먹긴 그렇고 탄산수. 짠! 와, 저기 선셋 미쳤다. 와, 불났다, 불났어.
이건 냉동김밥입니다. 냉동김밥. 전에 어디서 보니까는 요즘에 무슨 냉동김밥이 미국에서 그렇게 잘 팔린다는데, 냉동김밥, 아, 참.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불티나게 팔린다는 냉동김밥은 뭐 어디더라? Trader Joe's? 뭐 거기서 판다는 건데 어쨌든 뭐 비슷하겠죠? 일단 제가 산 거는 비건 김밥, 우엉 유부. 우엉 들어간 것까지는 알겠는데 유부라. 조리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전자레인지랑 프라이팬. 저는 전자레인지가 없기 때문에 프라이팬으로 냉동 상태의 김밥을 프라이팬에 기름을 어쨌든 4, 5분간 중불. 포장을 뜯었는데 일단 첫 느낌은 아주 좋아요. 일단 김밥이 참 정갈하게 생겼고 잘 말려 있고, 그리고 냄새가 김향이 확 올라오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김밥이랑 같이 먹을 돼지 목살 불고기도 샀습니다. 이거 속이 아주 실한데요? 냉동김밥이라. 밥알이 냉동실에 한번 들어가면은 얘들 정신을 못 차리는데, 뭐 어쨌든 불티나게 팔린다는 거는 그만큼 맛있으니까는 불티나게 팔린다는 소리겠죠. 일단 지금 한 5분 지났는데 여기 만져보면 아직 차가워요. 4분에서 5분 하라고 써있던 것 같은데 4에서 5분간 중불에서 앞뒤 뒤집어가며 조리해 줍니다. 이렇게 했는데 저기서 말한 앞뒤가 이렇게 앞뒤일 수도 있겠네요. 김밥은 살짝 기대가 되는데 이 불고기는 별로 기대가 안 돼요. 얘는 조리하면서 냄새가 기가 막혔는데 얘는 싱거울 것 같아요. 일단 불고기부터 먹어볼게요. 불고기 맛있네. <laughs> 아, 또 이거 내 예상 반대로 가는 거 아니야? 그럼 김밥이 맛이 없으려나? 냉동김밥. 겁나 맛있다 이거. 와, 김밥 제대로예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가격도 괜찮은데 399?
4달러!
웬만한 식당에서 파는 김밥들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게 지금. 와, 밥알도 냉동실에 들어갔다 온 것 치고는 뭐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요. 딱딱하거나 말라있거나 좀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 안에 내용물도 실하고 냉동실에 들어갔다 온 것 같지가 않아요. 와, 이러니까 없어서 못 팔지. 와, 씨.
불고기도 맛있고 둘 다 성공했네요. 아, 기분 좋다 오늘.
The next morning.
이야, 노점상도 있어. 미국은 노점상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캐나다에선 노점상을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지금 불법으로 하는 거겠지? 어저께 걸어서 올라왔던 데가 한 2700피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어제 갔던 데보다 여기가 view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니, 훨씬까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차 타고 올라와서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어저께 너무 힘들었어. 여기가 sunset 보는 걸로 유명한 장소라고 하는데 근데 오늘 하늘 꼬라지 보니까는 <laughs> 해가 어디인지도 모르겠네. 하도 구름 껴서. 여기가 다운타운 피닉스 같네요. 고층 건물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아서 스카이라인은 그렇게 <laughs> 딱히 볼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뒤에 산이 병풍처럼 딱 버티고 있으니까는 뭔가 운치가 있긴 있네요. 피닉스 남부에 있는 사우스 마운틴에 위치한 이 전망대는 피닉스 다운타운을 한눈에는 아니고 제 캠코더 줌을 full로 땡겨야지 겨우 볼 수 있는 곳인데요. 현지인들은 주로 일출이나 일몰을 보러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도 일몰을 즐기러 왔지만 저에게는 허락되지가 않았네요. 출발할 때만 해도 하늘이 참 맑았었는데. 마지막으로 이번에도 저에게 후원금을 보내주신 헬렌 로님, 아름다운 오로라님, 장미숙님, 그리고 갤럭시님께 무한한 감사 말씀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